세종시 국회의원에 출마한 세종을 강준현 후보의 정책연대를 제안합니다. 검찰 정권 심판, 행정수도 완성을 위해서 함께합시다. 윤석열 정부 집권 이 년, 검찰 정권의, 정권의 오만과 독주, 독선으로 대한민국이 위기입니다. 권력을 사적으로 휘두르며 야당과 국민을 탄압하는 사이에 민생은 파탄 직전으로 내몰렸고 국격은 추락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 심판 없이는 민생도 미래도 없습니다. 사십 총선의 국민적 대의는 윤석열 검찰 정권 심판입니다. 윤석열 심판을 위해 모두가 힘을 모아 최우선 과제로 돌파하라. 이게 압도적인 민심입니다. 세종을 강준현 후보에게 총선 정책연대를 제안합니다. 윤석열 정권 심판을 위해 함께 힘을 모읍시다. 저 김종민은 민주당에서 정치를 시작했습니다. 최고위원을 했습니다. 검찰개혁과 윤석열 정권에 맞서 앞장서서 싸워온 사람입니다. 우리는 같은 뿌리고 같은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함께하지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 강준현 후보에게 제안할 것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노무현의 못다 이룬 꿈, 행정수도 완성, 세종의 완성을 위해 함께 힘을 모읍시다. 노무현 대통령이 국가 균형 발전, 국가 경쟁력 강화, 수도권 인구 분산을 위해 세종을 만들었습니다. 강준현과 김종민의 정책연대로 세종을 완성합시다. 윤석열 검찰 정권 심판을 함께 이뤄냅시다. 노무현의 자존심, 대한민국의 자존심, 세종의 자존심을 함께 세웁시다. 강준현 후보의 긍정적인 검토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